어, 뭐야. 아! 죽, 죽었다, 이거. 아이고. 아, 진짜. 야! 미쳤나, 진짜. 일로와, 일로와. 어, 절로 가, 절로 가! 아니, 씨. 아, 파찡하고 싶네. 아, 충동이 오는데, 슬슬. 아, 아, 진짜 파찡에서 한번 다 쓸까, 이거? 너무 파찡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? 풀로 몰려다니시는 분들이? 혼자 다니는 사람들은 죽이지 말고, 한 파티, 한 파티 위주로 노릴게요, 우리는. 어, 내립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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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립니다. 일 번부터. 일 번 딸깍.
삼 번 수폭이요.
에, 일 번 죽었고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센 거. 바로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 낙내. 오 번. 쏘세요, 쏘세요, 쏘세요. 바로 삼 번, 바로 삼 번, 삼 번. 삼 번 가고 육 번. 육 번. 만원어, 만원어. 마르 걸음칼 날려, 마르 걸음칼. 우리 편 한 명, 어, 한 명 죽었다.
부활 정명수 살려주세요.
<laughs> 한 번 죽었다, 잠깐만.
<laughs> 살려주세요.
자, 화력은 좋은데, 맞으면 그냥 냉기로보 키고 돌아야 될 것 같아. 그 사람, 맞죠? 어글 끌고 나머지가 쏘고. 타세요. 내리세요, 내리세요, 내리세요. 디한 파티, 디한 파티. 이거, 화염, 화염, 그거. 광역, 광역, 광역 꽂아, 광역, 광역. 일 번 가세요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터지, 터지면?
일 번, 오케이. 다 터졌, 다 터졌어.
다 죽었어 한 번에.
다 터졌어. <laughs> 이거 뭐야? 화산폭발. 화산폭발이 다 죽었어요. 오 번, 오 번, 오 번.
이상하다. 혼자 남았네.
오케이, 나이스. 두 파티거든요? 이거 세 파티, 세 파티인가? 육 번부터 육 번, 육 번, 육 번. 딸깍. 그 다음에 일 번, 일 번, 일 번. 낙뢰. 빨리 죽여야 돼요. 앞에 말, 엄청 많아요. 레이더. 사 번부터 사, 사, 사. 사. 육 번, 육 번, 육 번, 육 번. 육 번 센 거 하나 날릴게요. 그 다음 바로 일 번. 일 번도 센 거 하나 날릴게요. 일 번. 일 번. 일 번. 쏘세요. 어우. 한 파트 온다, 한 파트 온다. 한 파트 온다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 쏘세요, 여러분들. 일 번. 일 번 센 거 가면 센 거, 센 거. 됐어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 미쳤어. <laughs> 야, 죽여도 끝이 없어. 예, 작전사 후퇴. 작전사 후퇴. 후퇴하라, 후퇴하라. 후퇴하라.
음, 너무 무한, 무한 리필인데?
그니까요, 너무 많은데. 이게 계속 소부하나봐요, 세 파티가. 일단 저 바람길. 어, 한 파티만 오나? 일 번 녹일 준비. 일 번 녹일 준비. 하나, 둘, 셋. 일 번 딸깍, 딸깍. 됐어. 오케이. 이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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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일 번, 일 번.
치유 수폭했어요.
아, 저 잠깐 뒤로 일 번, 일 번, 일 번 좀 잡으세요. 일 번, 일 번. 일 번 궁성이거든요. 오케이, 일 번. 일 번 센 거, 센 거 갑니다. 일 번한테. 센 거. 오케이, 일 번, 일 번, 일 번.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 더 온다, 더 온다. 바람길 타. 후퇴. 일 번 후퇴. 자, 치고 빠지기 합니다. 치고 빠지기. 너무 많이 왔어. 두 파티 더. <laughs> 자, 제가 빠지라고 하면 여러분들 바로 빠지셔야 돼요. 엄청 빠르게. 좀 전처럼 우리 그 라이언 일병 생기면 안 됩니다, 이거. 자, 내릴 준비. 왼쪽에 갑니다. 이 번부터 이 번. 이 번.
일 번 재울게요.
딸깍.
일 번 재울게요.
오케이, 오 번 가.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 오 번 세게. 바로 일 번 죽일 준비. 일 번, 일 번, 일 번 세게. 일 번 세게. 그렇지. 됐어. 이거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쏘세요. 일 번 쏘세요. 그렇지. <laughs> 마지막 한 명 살았어요. 이거 수호성 도망간다, 수호성. 이거 속박하고서 천천히 죽여야 될 것 같은데요? 한 번에. 이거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매즈, 매즈. 때리지 마요, 아직. 아, 때려! 그냥 때려, <laughs> 때려. 우리 편 왔다. 때려. 나이스. 아, 이거 한번 그림 잡아야겠다. 자, 매지하고서 제가 지옥의 화염 쏘세요 이러면은, 알죠? 하나, 둘, 셋 하고 지옥의 화염 여섯 명이서 쏘는 거예요. 매지하고. 다 같이 화염난무 준비. 하나, 둘, 셋. 화염난무 가세요. 갈기야. 화염난무. <laughs> 그리고 다음부터 마도님들 다 헤이, 헤이아치 컷하고 오세요. <laughs> 아, 우리가 하나잖아. 그 육 인 일 체 여섯 명이서 해가지고 놀면 멋있지 않을까, 이거? 왼쪽 한 파티. 일 번부터 죽이자. 일 번. 일 번. 무빙되는 스킬만. 무빙되는 즉시 스킬만. 그렇지. 됐어. 치유 없어요, 얘네. 일 번부터 일 번 딸깍 갑니다. 일 번 딸깍, 딸깍. 바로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딸깍. 그렇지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삼 번. 소 도망갔어요, 소. 자, 조금만 뒤로 해서 조금만 딛고 하죠. 조금만 딛고.
와요.
네. 정령도 있어요, 매지딩. 가까운 거, 가까운 거. 이 번, 이 번 가깝다. 이 번, 이 번. 이 번 딸깍. 이거 도망가야 돼. 여러분, 한 번 더 왔어요, 뒤에. 또 왔어, 또. 뒤로. 쭉 빠지다가 따라오는 거 죽입니다. 일 번 죽일 준비. 하나, 둘, 셋, 일 번. 일 번. 매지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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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지딩. 공격 잘랐어요, 매지딩. 매지딩.
사제 수폭, 사제 수폭.
네. 매지딩 한 대만 쳐주실 분, 매지딩. 한 대만.
됐어, 됐어, 됐어. 일 번, 일 번, 일 번 뒤에 일 번 죽이세요. 됐어. 뒤에 삼 번, 삼 번. 냉소 뒤, 냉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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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소. 씨. 저기 뒤에 한 팟 더. 이거 죽이러 가자, 한 팟. 태풍 소환 있긴 한데, 태풍 소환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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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한 팟 아니다. 여러분들 밑에도 있어요, 한 파티. 밑에 찌를 준비. 일 번부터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딸깍. 일 번 다음 사 번, 사 번, 사 번 마도 딸깍. 그 다음 일 번 딸깍. 오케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저 일 번 도망갑니다. 일 번. 탔다, 탔다. 뒤로, 뒤로, 뒤로. 뒤에, 에이구, 바람기 타, 바람기 타. 두 판 타, 두 판. 바람기. 자, 치고 빠지기 계속합니다. 치고 빠지기. 자, 유품 쪽, 유품 쪽부터 일단 죽이면서 갑니다. 일 번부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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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쏘세요. 쏘세요. 사 번. 그 다음 이 번, 그 다음 이 번.
치유 재울게요.
버리고. 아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그 다음 일 번, 그 다음 일 번, 그 다음 일 번. 오케이, 그 다음 일 번. 좋았어. 녹여버려, <laughs> 십 퍼센트를 그냥. <laughs> 어, 너무 빨리 죽는데, 애들이? 자, 피 한번 채우시고 가면서. 밑에, 밑에, 바닥에. 사 번부터, 사 번부터, 사 번, 사 번, 딸깍, 사 번 딸깍. 그 다음 일 번 딸깍, 일 번 딸깍. 그 다음, 그 다음 일 번, 일 번 튄다. 아! 속박! 막내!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잡았어, 잡았어. 일 번 뭐야, 일 번 뭐야, 이거 뭐야. 뒤에, 뒤에 또 왔어요. 육 번이시요. 건성 주의, 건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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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성 일 번. 버리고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 가죠, 이 번, 이 번. 그 다음 일 번, 그 다음 일 번, 그 다음 일 번. 이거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죽여 빠졌어요. 이 번. 계속, 계속. 죽여, 죽여. 딸, 딸, 딸. 뒤에, 뒤에 다시 일 번, 다시 일 번. 이거 전부 다 시켜, 전부 다, 전부 다, 전부 다. 전부 다. 누구 있났다. 푸틴, 푸틴, 푸틴 러시아로 보내. 이거 러, 러시아로 보내버려. 오케이, 러시아 보내. 보냈어, 보냈어, 보냈어. 다 죽여, 다 죽였어. 아, 만화가 없어, 만화. <laughs> 와, 한 판씩 놓아가지고 죽으신 분들. 자, 부유 <laughs> 환자 발생. 환자, 환자, 환자 데리고 와요. 라이언 느끼병 구하기. 여기 한 파티 있습니다. 내릴 준비. 화산 폭발, 화산 폭발. 여러분들 화산 폭발. 화산 폭발. 다 같이 화산 폭발. 됐어. 다 터진다, 다 터진다. 하나, 둘, 셋. 펑펑펑펑펑펑펑펑. 오케이, 다. <laughs> 한 명 빼고 다 죽었어. 화산 폭발 여섯 방. 야, 미쳤다. 아, 진노까지 안 써도 돼요. 야, 미쳤는데 명장면인데 이거? 자, 막턴 게이크 갑니다, 여러분들. 한번 쓸어 가죠. 자, 게이크로 진노 쿨 오십 초 남았거든요. 오십 초. 자, 버프 키시고 마력증폭. 자, 일 번에다 쏘세요. 일 번에다가, 일 번에다가 쏘세요. 쏘세요.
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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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차! 차! <laughs> 존나 많이 죽었어. 야, 몇 명 죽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 죽은 것 같은데, 열여덟? 열여덟. <laughs> 오포 쭉 올라갔어, 오포가. 자, 우리 고생도 했습니다.